누구나 하나쯤 그런 기억이 있을 겁니다. 깡그리 잊고 싶은 기억, 너무 슬퍼서 혹은 너무 무서워서 잊고만 싶은 기억. 어쩌면 그런 기억은 지독하게 사랑했던 기억인지도 모릅니다. 사랑과 기억에 관한 영화.
Right there. See?
Can I help you find something, sir?
발렌타인데이를 앞두고 그녀에게 사과할 겸 그녀가 일하는 서점을 찾았던 조엘은 자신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듯 외면하고 다른 남자와 다정한 모습의 클레멘타인을 보자 화가 납니다. 그러던 조엘은 친구로부터 클레멘타인이 자신에 대한 기억을 전부 지웠다는 것을 알게 되죠. 조엘은 그 회사 라쿠나로 찾아갑니다.
Look, our files are confidential, Mister Barish, so I can't show you evidence.
자신의 기억을 지웠다는 사실을 안 조엘은 홧김에 그녀의 기억을 지우기로 결심합니다.
The first thing we need you to do, Mister Barish, is to go home and collect C Ds you bought together, journal entries.
기억을 지우기로 결심한 조엘은 클레멘타인에 관련된 물건을 전부 없애기 시작하죠.
We want the uh, photos.
잠든 조엘의 집에 찾아온 라쿠나의 직원들이 헬멧 같은 기계를 조엘의 머리에 씌우고 기억을 하나하나 지워가는데요.
See my grandma.
영화는 조엘의 꿈속 혹은 무의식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마치 가상현실 장면처럼 흥미롭게 그려냅니다. 하지만 어떤 기억은 아무리 아파도 간직하고 싶기도 합니다.
What are you doing?
조엘에게는 찰스강에서의 데이트가 그러한데요.
I could die right now, Clem. I'm just happy.
자신의 무의식 속에 들어와 있는 조엘은 클레멘타인과 함께했던 추억의 장소인 찰스강에 도착하자 기억을 지우고 싶지 않다고 취소하겠다고 울부짖습니다.
Nope. The city's right there. Sweep and cross. I want to call it off.
Can you hear me? I don't want this anymore. I want to call it off!
당연하게도 가상현실의 외침은 현실 속 라쿠나의 직원들에게 가닿지 않습니다.
Joel,
결국 조엘은 무의식 속의 기억이 지워지지 않기 위해 다른 기억을 떠올리려 합니다.
I have another idea for this trip. What if you take me somewhere else? Somewhere where I don't belong?
아주 어린 시절 어느 날의 기억이라든가 하는 걸 떠올리는 것이죠.
Come on, we gotta go. Go.
하지만 아무리 숨는다 한들 그녀의 기억이 지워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Got it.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Clem, come on!
그렇게 클레멘타인과 함께했던 자신의 기억 속을 헤매던 조엘은 그녀와 처음 만났던 몬탁 해변의 별장에 다다릅니다. 결국 현실에서 지워지는 기억처럼 별장은 무너져가고 두 사람은 거기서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Bye, Joel.
I love you.
아침에 깨어난 조엘은 클레멘타인에 대한 모든 기억을 지웠지만 몬탁에서 만나자는 그 말만은 잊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I ditched work today.
어쩌면 기억은 지울 수 있어도 감정은 지울 수 없을지 모릅니다.
Separated. It's just tiny little rocks. If only I could meet someone new.
영화는 기억이 지워지는 과정을 영상으로 멋지게 구현해냅니다. 책의 글자가 사라지고 주변 사람들이 사라지고 집이 무너지는 등의 화면이 압도적인 영상미를 보여줍니다. 또한 익살스러운 표정으로 익숙한 짐 캐리가 내성적이고 소심한 남자로 변한 모습을 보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죠. 사랑에 빠졌을 때의 그 설렘과 달달함은 오래지 않아 익숙해지고 눈을 반짝이게 만들었던 상대의 매력은 어느새 미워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 오랜 시간을 함께 했는데 상대가 문득 낯설어질 때는 당황스럽기도 하죠. 변한 건 나일까요? 상대일까요? 아님 우리의 사랑인 걸까요? 사랑이 곧 이별이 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것 아닐까요? 잊은 줄 알았던 사랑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고 다시 사랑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영화 이터널 선샤인이었습니다.